어쨌든 지금 고창군이 일단은 유치권 해소가 지난해 말 해결이 돼가지고 이거 산단을 조금 활성화시키기 위한 의지는 좀 강한 것 같습니다.
예.
뭐 직접적으로 기업 이십 개 그리고 일자리 이천 개를 창출하겠다는 목표까지 내세웠는데, 근데 이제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첫 단추를 육가공 공장으로 했다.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안타까운 게 있긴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일자리 창출을 한다고 뭐 천명을 한다고 하는데 그 조사를 해야 하는데 그 조사를 안 해. 행정에서 해야 할 거 아니야. 행정에서 그 조사를, 조사를 해보면은 그냥 뻔히 답이 나와. 아니, 여기 농촌은 고창이고 고창읍이고, 여기 고수면이고 여기 근방 면 단위에서 조사를 해보면 그거 뻔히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한, 한 달에 얼마씩이요?
일자리를 사람이 남아 돌아가서 정말로 그러는 것인가, 정말로 못 이루는 것인가, 그것을 파악을 해야 하는데 파악을 못해.
오천 원? 어.
파악을 안 해.
사랑방, 일- 사랑방 오고 교차를 한번 봐봐요. 거기에 보면 모집하는 데가 참풀에 저금 하리공장, 그것도 다른 육가공 있어요. 이게 이, 이런 데서 매 수십 명씩 한번 구직을 하지. 이게 그- 그렇게 좋은 일자리면 어떻게든 어, 들어 들어가. 근데 이거는 수시로 일 년에 이게 이, 이 사업, 산업 자체가 일 년이면 사, 전체 직원의 한 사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가 많게는 변동이 돼요. 일 년을 못, 일 년 못 가. 힘들어서. 근데 이건 무슨 대단한 기업 오는 것 같이 이야기하세요, 이거는. 육가공 업체에 이런 근로자들이 한 육십 퍼센트가 매년 일 년을 못 버텨 교체가 돼. 그런다는 이야기는 죽을 수 없는 정을 저기, 이 정주, 이, 저 뭐냐, 주거지를 이전해가면서 직장으로 생각을 안 한다 이거예요, 그거는. 어?
그거 공장 들어야 여기 그 시골로 공장 들어야 이름을 다 다 이제 외국 사람들.
그 기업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파생되는 문제를 어떻게 막아낼 것이냐.
음. 음.
오폐수 문제, 악취 문제를 안 된다. 우리는 결국은 터전을 놓고 우리는 이주할 수밖에 없다.
음.
이런 문제. 이런 문제가 계속 터지는 것 같아요.
네.
예.
그건 안 돼요.
동우팜이 들어와서 일자리 천여 개 이상을 만들어내도 누가 가서 일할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많은 일자리를
음.
유발, 창출 효과가 있는 기업이 들어오기는 지역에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음. 그렇지만 어떤 기업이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주민 갈등이나 이제 또 이 후유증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제가 지속마을에서 현재 칠십 년 동안 살고 있어도 이런 경우는 없었거든. 고수천에서 살고 있는 것들이 수많은 것들이 살고 있어. 그래서 고수천으로 폐수를 집방류를 한다 하거든. 집방류를 한다면 그만한 것들이, 어, 그만한 게 다 뒤져버려서 살겠어.
여기도 있을 수가 없는 일이요.
어, 고창군 입장에서는 과감한 결단이었는데 그 과감한 결단 뒤에 보이는 어, 어두운 그늘들을 어떻게 해치울 것이냐에 대해서 아직 초기여서 그렇다고 하겠지만 이 발표하기 전에 좀 그거에 대한 대안이 먼저 좀 나와야 했지 않나 싶어요.
네. 음. 네. 음.
오십 퍼센트가 분양이 되었네 뭐 됐네 하지만은 단 일 퍼센트도 안 됐는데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되었다고 지금 분양이 되었다고 하거든. 그러면 지금 골든 홀스, 에? 뭐 홀딩스인가 뭐인가 들어온다고 말만 했지.
고고홀딩스.
들어들 안 해. 예, 예, 안 들어, 들어도 안 하는 거, 엠오유 계약하고 하는 거 안 들어놓으면서 안, 아무 말도 안 하면 괜찮은데 몇 프로 들어왔다고 들어왔다고만 하지. 예, 실질적으로는 계약도 않고 뭣도 않고 엠오유만 했다 이것이 엠오유 하나 마나 똑같은 놈은. 그러니까
제가 취재한 바로는 고창 일반 산업단지에서는 이 영농조합법인 하나 포함해가지고 한 세 개 정도 지금 입주 계약을 체결했고.
어, 군산에 어, 기존에 공장이 있었는데 어, 그 공장이 좀 작다, 그 다음에 낡았다 해서 새로 이전을 추진했었고 그 과정에서 지금 어, 나온 게 이쪽 고창에서 입주하는 거고요.
네. 음. 음.
지난 사월에 어, 엠오유 체결을 하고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음. 네.
어, 규모가 한 육만 평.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체 산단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여기에 차지하는 거예요.
음. 예.
그다음에 고용이 한 천 명 이상 고용한다라고 하니까.
음. 음.
이게 지금 분양된 거는 금회사 시멘트가 만 평, 여기 청결 여기 알피씨 여기 삼천 평, 고구마 공장에 삼천오백 평, 그 만 육천오백 평이에요. 그 다음에 동우가 오만 사천 평이에요. 여기에 평이죠. 칠만 평, 이십만 평 분양 중에 칠만 평을 했고, 고고홀딩스라고 이제 이것도 엠오유를 했지만 사업 내용을 보면 할 수가 없는 기업이야. 건강 수준이야. 근데 그걸 집어넣어갖고 삼만 삼천 평이야 그게. 그러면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를 했다고 거짓말하고 있는데, 이 회사는 할 수 있는, 사업할 수 있는 회사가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 하면서 씨제이가 십만 평 해갖고 달라있다. 씨제이가 들어오네 마네 막 이렇게 거짓말만 하고 다녀. 씨제이가 뭐 할 일 없어서 여기다 이게 도축공장 먼저 입주계약 다 계약해놓고, 어? 그것도 불법으로 해가지고 해놓고 들어올 것 같으면 누가 들어오겠어 이걸.